있다, 있다, 있다.
여기 있는데? 클레 바드.
민트! 이 사람.
얘 좀 세다. 클레바드 파이터. 파카.
아, 매일 세트네. 하나도 멀어.
1등이다. 봐봐, 1등이다.
어.
바바 1등?
응, 저 사람 김치메이잖아.
어디, 김치메이지?
도망갔어, 도망갔어.
어. 물리적 힘 1짜리 레인저 후드 하나 있다.
그건 괜찮.
확인. 찌리찌리. 어? 아니구나.
다리 먹고 있죠?
확인.
아니.
뭐? 여기 사람 있다. 파이터. 얘네다.
얘네다, 얘네다. 백, 백, 살짝만 백.
들어오면 말해줘요.
뭐, 왼쪽 문 좀 열어.
나 위에 야물딱지게 포지션 잡아놨어.
한 대.
확인.
들어오면 말해줘요.
들어올라요?
들어올라 해요.
조금만 걸렸어.
들어올라 해요.
들어온 중.
테란.
클래커, 클래커.
파이터 피 없을 거예요? 파이터 쫓아줄 수 있나? 피 없을 거임, 파이터.
근데 다 개핀데.
근데 얼른 내려가서 잡으시죠.
빠는 중. 확인, 확인.
아, 도망갔다.
문 닫았다. 근데 이거 추격해야 돼.
수술 키트 빤다.
확인.
오케이.
파이터 완전 딱 개필 거임. 계속 문 따는 신용만 해요.
확인, 확인.
그러면 돼요.
문신 물력을 빨았네?
바드 피 채우기 전에 뭐 해야 되는데.
피 채웠어요, 벌써.
오케이, 오케이. 파이터는 아직 피해 못 채웠거든요?
이거 내가 심장으로 지금 당장 살리는 건 해봐지.
바드
바드컷, 바드컷.
나이스.
잡았음.
<clears throat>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오른쪽에서 인신 썼긴 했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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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왼쪽.
히트 썼어, 이거.
니 쪽으로 밀고 간다.
검 들고, 검 들어버려요. 도망 못 가, 도망 못 가.
개피? 초개피인데. 나이스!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몸만 조심히 잡고,
오케이. 이거 모닥불 한번 하고.
어, 모닥불하고,
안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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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면 안중.
확인, 확인.
바로 옆에 살리는 데 있음.
음,
1등 잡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클레 따는 거 어땠는데?
될 뻔.
인정.
<laughs> 개지렸다, 싸움.
<laughs> 맛있었다.
잘한다고 하네요.
이지!
딱 1특으로 안 죽었어.
<laughs>
욕하는데.
아니, 왜 욕해.
이렇게 정신 못 차리겠지? 엉? <laughs>
이거,
저 원안에서 모닥불 좀 할게요.
확인, 확인.
네.
하고 먹어야 될 듯.
제가 해드릴게요.
하고, 이거, 클레 먹으면 될 듯? 유튜브 각인데? 그지?
<laughs> 1위 잡았습니다. <laughs> 김치메이지 검거! <laughs>
메이지팟 일반 같네요.
아이고!
아유, 1번 가야겠지?
아이고!
<laughs>
안녕!
굿!